안녕하십니까? 더 큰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다산엔피플 시작하겠습니다. 가계빚이 사상 최대 규모로 어, 늘어났습니다. 금융당국의 대출 규제로 은행권 가계 빚 증가폭은 크게 줄었지만은 이금융권에서 폭증했다고 합니다. 가계빚이 개인의 신용은 물론이고 우리 경제의 어, 건전성을 발목 잡지 않을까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지난해 말 어, 가계신용잔액은 천구백이십칠조 삼천억으로 이천이 년도 관련 통계를 공표해온 이래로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가계신용잔액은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천칠백조 원을 처음으로 돌파한 뒤에 지난해 삼 분기에 천구백조 원을 넘어서면서 어, 가파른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가계신용은 뭐 가계가 어, 은행 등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거나 어, 외상으로 물건을 구매한 대금을 합한 수치입니다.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신용카드 사용액 등을 포괄해서 가계부문 대출 상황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주요 지표입니다. 지난해 삼 분기 주택담보대출이 급증한 탓에 전체 가계빚이 십팔조 원 증가했는데 사 분기에도 십삼조 원이나 늘어났다는 것이죠. 가계빚은 금융당국의 대출 규제 강화에도 불구하고 증가세가 꺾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이에 완만한 증가 추세를 보이다가 작년 들어 그 폭이 대폭 확대되는 양상입니다. 지난해 이 분기 십삼조 사천억, 삼 분기 십팔조 오천억, 사 분기 십삼조 원 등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당국이 억제기에 나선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수요자가 시중은행에서 제이 금융권으로 이동하는 풍선 효과가 나타나서 제이 금융권 대출 건전성 관리에 대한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부터 시행된 이 단계 스트레스 총부채원리금상환비율, 즉 스트레스 DSR 등 거시 건전성 정책이 효과를 내면서 은행권 주택담보대출 증가 규모가 크게 줄었는데 제이 금융권 주택담보대출은 눈에 띄게 늘어난 것이죠. 실제로 예금은행의 지난해 사 분기 주택담보대출은 칠조 삼천억 원 늘었는데 이는 직전 분기 증가분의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저축은행, 신용협동조합, 상호금융, 새마을금고, 우체국 등 비은행권 예금 취급기관 주택담보대출은 작년 삼 분기 구천억에서 사 분기에 칠조 원으로 일곱 배가 급증했습니다.
가계 빚은 늘고 소비는 줄면서 빚을 못 갚는 자영업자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나이스평가정보에 따르면은 지난해 말 대출이 있는 개인사업자 삼백삼십오만 팔천구백 명 중에서 삼 개월 이상 연체한 개인사업자는 십오만 오천 명으로 전년 말보다 삼십오 퍼센트나 급증했고, 금액으로도 삼십조 칠천이백억으로 일 년 새 칠조 원 넘게 불어나 삼십삼 퍼센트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런 증가 자체도 문제지만 계속해서 증가한다는 것이 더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내수 부진이 장기화하면서 지난해 전국 십칠 개 시도에서 소매 판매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금리 상황에 가계 빚이 늘면서 가처분 소득은 줄어든 결과로 풀이가 됩니다. 소비 위축으로 올해도 수출과 내수 모두 부진한 경기 침체 상황이 전개될 것이라는 우려가 계속 제기되어 왔습니다. 부정적 경기 전망과 가계 빚 부담으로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고 있습니다. 빚을 제때 갚지 못하는 자영업자 수가 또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 및 연간 지역경제 동향에 따르면은 어, 십칠 개 시도 모두에서 소매 판매 지수가 하락했습니다. 어, 전국 모든 지역에서 이 소매 판매 지수가 하락한 것은 이천십 년 관련 통계 작성 이래 처음이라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였던 이천이십 년보다도 어, 더한 소비 부진이 지난해 전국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전년 대비 소매 판매 지수 하락폭은 울산 육 점 육 퍼센트, 경기 오 점 칠 퍼센트, 강원 오 점 삼 퍼센트, 경북, 전북, 대전, 경남, 광주 순이었는데요. 이들 팔 개 시도는 이천십 년 이래 최대폭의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서울과 인천도 역시 하락했습니다. 트럼프발 관세전쟁 등으로 경제 상황이 더욱 불투명해지면서 세계 각국이 금년도 경제 성장률을 낮춰 잡은 실정입니다. 경제 성장에 따른 가계 대출 증가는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흐름인데 현재는 완전히 반대 상황이기 때문에 국내 총생산 대비 가계 신용비율 관리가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개인 사업자의 연체를 줄이기 위해서는 개인 사업자에 대한 대출 규제 완화라든가 자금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그런 대책이 필요할 걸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다산엔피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